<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지난주에 비시디의 안디옥에서 유대인 회당에서 설교하고 나온 이후부터 거기서 쫓겨나서 이고니온으로 가는 그 시간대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설교 후에 바울과 바나바에게 사람들이 쫓아와서 좀 더 말씀을 해주세요 라고 했더니 은혜 가운데 거하라 이런 권면의 말씀을 했는데 그게 제가 오늘 전할 설교 주제입니다. 먼저 은혜가 뭘까요, 여러분? 은혜란 말을 모르는 분은 한 번, 한 분도 안 계실 것이고 많이 들었을 것이고 여러분이 좀 쓸 거예요. 은혜라는 말을 여러분은 언제 좀 사용했던 기억이 납니까? 아마 제가 그냥 추측해 볼 때 보통 우리가 설교에 감명받고 깨달을 때 그 설교자에게 인사할 때 은혜 받았습니다, 이런 인사들 좀 하곤 하죠. 안 하시나요? 네, 하면 좋습니다. 또는 우리가 찬양 가사 중에 내가 살아왔던 모든 시간들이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어, 이럴 때 찬양하면서 은혜라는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인사말 끝에 사도 바울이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인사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뭐 은혜 가운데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인사할 때 정도 이렇게 쓰죠. 그런데 제가 은혜라는 말을 너무 잘 알고 자주 쓰면서 모든 것이 다 은혜요 라고 말할 때의 단점이 뭐냐면, 오히려 정말 우리가 감격하고 정말 잘 알아야 될 이 중요한 은혜를 오히려 놓치고 이 은혜에 대해서는 그냥 다른 거랑 같이 묻혀서 잘 느끼거나 깨닫지 못하는 단점이 있다는 거예요. 금덩이가 하나 있을 땐 너무나 귀한 보물인데 여기저기 지천에 다 금, 돌같이 금이 많다면 이 소중한 가치가 희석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정말 깨달아 알아야 될 은혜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그리고 나는 은혜 가운데 사는 삶을 제대로 살고 있는가 생각해보고, 안 그렇다면 은혜의 삶을 살아야지 결단하는 은혜가 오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설교를 하고 나왔는데 아주 놀라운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예, 설교자라면 다 부러워할 만한 이 청중들의 반응이 무엇이었느냐? 사십이 절에 이렇게 돼 있죠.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여기 강조점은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 뭐냐면 지금 설교를 들었는데 이 설교가 너무나 은혜롭고 너무나 충격적이고 너무나 좋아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도 다른 설교 말고 어떤 말씀? 오늘 한 이 말씀 다시 전해주세요. 왜 이 말씀을 못 들은 내 아직 가족이 있고 친구가 있고 친척이 있는데 내가 그 사람들 다 불러서 이 말씀을 다시 듣고 싶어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도 어떤 말씀? 이 말씀 전해주세요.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이 뭐였더라? 우리가 지난주에 분명히 들었는데 잘 기억이 안 나죠? 예. 자, 그 말씀의 하이라이트가 바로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의 이 말씀이었어요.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여기가 땅 충격적인 말씀인 거예요. 아니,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아? 아니, 율법의 선행을 열심히 하고 율법을 지켜서 속죄제를 지내고 제사에 따라서 죄사함을 받는데 사람을 믿으면 죄사함 받는다? 이게 놀라운 거고요. 두 번째, 모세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어요? 못 얻어요? 얻지 못하는 모든 일에 이 사람을 힘입어, 이 사람 누구예요? 예수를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이 설교에 머리를 얻어맞은 것처럼 그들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자, 그들은 왜 그랬느냐 하면 그들은 유대인들이고 유대교에 들어온 이방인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목숨처럼 여기는 게 바로 율법이에요. 율법에는 하라 하지 말라 그런 계명이 육백십삼 개나 있어서 예, 삼백육십오 개는 해야 되고 그 나머지는 하지 말라. 이 명령을 날마다 지키는데 날마다 부정한 것 피해야 되고 정결해야 되고요. 새벽기도 금식기도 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고요. 그리고 어, 얼마나 지켜야 될 규정들이 많습니까? 안식일 규정이 많고 절기 규정이 많고. 그런데 이 모든 거를 해야만 내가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진노를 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합당한 의로움을 얻어야 돼요. 그런데 율법으로 의로움을 얻는 이 일이 사람으로서 죄인으로 될 수 있어요, 없어요?
평생토록 지켜야 되는데, 마음으로도 단 하나라도 어기면 안 되는데, 이걸 성공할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이 구원의 은혜가 아니라 저주로 된 겁니다. 저주가 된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어디 아래 있다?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예, 몇 가지 일만이 아니에요. 모든 일, 율법에 있는 모든 일을 잠시 동안만, 일시적 아니고요. 항상 죽을 때까지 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다. 여러분, 그러니 이 저주 아래 있는 그들에게 완전 저주를 풀어주는 복음이 온 거죠. 여러분, 이 말을 전하는 사람이 지금 누굽니까? 바울이잖아요. 근데 바울은 자기도 율법이라고 하면 흠이 없을 정도로 지킨 골수 유대인 바리새인인데, 그도 율법으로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까? 아니면 도무지 받지 못한다라고 말했습니까? 후자잖아요. 이게 로마서 칠 장에 내가 하나님의 법도 좋아하고 율법도 좋아하고 율법도 잘 알고 내가 그렇게 지키려고 했지만 내 안에 있는 죄 때문에 나는 결국 죄의 법 아래 굴복하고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비참한 존재다 라고 울부짖는 탄식을 했던 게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 이하죠. 볼까요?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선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이 다른 법이 죄의 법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마음의 법과 내 마음에 있는 죄의 법이 싸우는데 결국 누가 이긴다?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나는 죄 밑에 굴복하는 거예요. 엎드리는 거예요. 죄를 짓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 사망을 피할, 레아 피할 수가 없는 그러한 몸이다 탄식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지만 우리 역시 참으로 사망의 몸은 똑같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 모두 태어나면서 유전적으로 죄의 성을 가지고 태어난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약한데 언제부터요? 뱃속의 태아 때부터 우린 태어나면서부터 시기하고 욕심내고 이기적으로 살아가고 나만을 위해서 살고 모든 것을 얻지만 그것으로 우리는 생명을 찾을 수가 없어요. 결국 죽습니다. 예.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이 죽음을 면하고 하나님 앞에 생명을 얻기 위해서 뭘 찾았다? 의로워져야 되는데, 하나님에게 의로움을 얻으려고 그렇게 율법을 얻으려고 했는데 바울이 뭐예요? 율법으로 안 돼. 율법은 못해. 오히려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주는 놀라운 은혜로운 방법을 알려줄게. 그게 바로 예수를 믿는 거죠. 예수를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로마서에 이렇게 설명을 했죠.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는데, 누가예요? 하나님이에요. 어떻게 하느냐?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도록 해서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어떻게 해요? 이루어지게. 아니, 내가 평생 하려고 노력하고 애써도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서 의롭다함을 못 받는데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 내 죄를 대신해서 죽고 부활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율법의 요구인 의롭다함을 얻게 되더라. 이어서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나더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이 신명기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나무에 달렸죠. 그 저주를 받았죠. 근데 그 저주는 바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사망의 저주에서 풀어내는 대속의 저주였다. 그 뜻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성령의 약속을 받는 거는 생명을 받는다라는 것과 같아요. 생명의 성령이니까. 이렇게 될 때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은혜로. 그래서 어, 여기 긴 내용이 다 노란, 노란 줄만 보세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담을 얻으려 함이라. 그리고 이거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여기 하나님의 은혜는 뭐냐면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 그런 뜻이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제 조금 정리를 할게요. 여러분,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 원래 은혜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공짜로 값없이 받을 때 그걸 은혜라고 해요. 그러니까 고상한 표현이 은혜고요. 사실은 값없이 공짜로 받을 때 그걸 은혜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알바를 하는데 한 열 시간 동안 열심히 그냥 땀과 먼지 속에 그냥 범벅이 되도록 일을 해가지고 그 일당을 뭐 십이만 원 받는다고 칩시다. 받는데 그 일당 받을 때 그 일당 주는 사람에게 그렇게 고마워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당연히 일해서 번 거니까 이거는 마땅히 받을 거니까 당연하게 생각해요. 보수에 대해서 그렇게 내가 그만큼 했으니까 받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이 그 알바를 열두 시간, 열 시간 하기로 했는데 몸이 안 좋아. 그래서 가가지고 사장님, 내가 오긴 왔지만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일을 못 하겠어요. 저기서 좀 쉴게요. 그리고 하루 종일 쉬어서 일 끝날 때까지 쉬었어요. 그런데 그 일당 줄 때 다른 사람 주더니 너도 그래도 나왔으니까 너도 일당을 줄게 하고 줬다면 이 사람은 얼마나 고맙겠어요. 내가 이 일을 하는데 아무 보탬이 안 됐어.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데 나를 그 보수를 정당하게 줬을 때 정말 허리를 굽혀 인사하면서 고마워하겠죠. 이럴 때 은혜인 거예요. 요 비유를 바울이 그대로 이렇게 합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그렇죠. 그런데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이 말은 뭐냐면 경건하지 않은 우리가 죄인이 의롭다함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는 죄인이고 경건하지 않아. 근데 나는 의롭다함을 받으려면 내가 열심히 의로운 일을 수백 개 수천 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를 상쇄하고 그리고 나는 착한 사람, 의로운 사람으로 수많은 행위들을 해야 의롭다함을 받는데 그냥 나 아직 죄인이고 경건하지 않은데 너 의로워, 이렇게 인정해 준 것이 바로 은혜다. 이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이 회당에서 딱 끝나고 나니까 사람들이 너무 은혜를 받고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을 해주세요 라고 말할 뿐 아니라 막 졸졸 따라다니는 거예요. 계속 우리에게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말씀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쫓아다니는 사람들에게 딱 데리고 와서 설교를 하고 가르쳐 주는데 그 모든 가르침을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어요.
뭐라고 요약을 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노란 줄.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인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뭐라고 말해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자, 외웠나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여러분, 우리가 다 은혜긴 해요. 아까 찬양처럼 모든 것이 주의 은혜고 율법도 여러분 은혜로 준 겁니다. 율법이 은혜인데 율법이 은혜가 되지 못하고 저주가 되는 것은 율법은 율법 자체가 구원이 있는 게 아니라 구원 되신 예수님을 보여줘요. 그래서 율법은 그걸 율법을 제대로 알면 율법 안에 있고 메시아를 통해서 내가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있다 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게 율법의 기능이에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보지 못하면 그냥 율법에 올가매어진 저주가 될 뿐이에요. 그래서 율법이 은혜인데 예수님은 은혜 위에 은혜로라. 그 말 알죠? 그 은혜 위에 은혜로라는 말은 율법의 은혜를 대신하는 참된 은혜다, 그런 뜻이에요. 요한복음 우리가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여러분, 이제 결론적으로 적용할 질문이 이겁니다. 여러분은 바울이 권면한 것처럼 항상 은혜 가운데 잘 살고 계십니까? 자, 여러분들 가운데 이 대답에 yes인가 no인가 생각할 때 잘, 아, 내가 그렇게 살고 있는 거 맞나? 이렇게 생각할 때 알 수 있는 기준이 있어요. 그 기준은 곧 이어진 사건에서 답이 나와 있는데요. 자, 그 다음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면 그 다음 안식일에 온 시민이 와서 다 말씀을 들었는데 유대인들의 마음이 확 바뀐 거예요. 어떤 무리가 그 무리를 보더니 너무 많이 모였으니까 이게 큰일 났다. 그리고 시기가 난 거예요. 아니면 우리의 입지가 좁아지고 이 유대교가 설 자리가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그래? 그럼 우리 어 이제 떠날게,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내가 이방인에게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방인에게 갔더니 이방인들의 반응은 달랐어요. 듣고 어떻게 해요? 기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렇게 반응이 달랐습니다.
여러분, 여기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유대인들의 반응은 뭐예요? 비방과 대적. 그리고 동일한 하나님을 들었는데 이 이방인들의 반응은 뭐예요? 듣고 기뻐하고 찬송했다. 그래서 여러분, 구원 얻기로 작정된 자들이 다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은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믿음이 나의, 내가 잘 믿어서 구원이 결정되는 게 아니고 사실은 내가 믿게 된 모든 것이 하나님이 작정하신 은혜 안에 나는 믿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살아오면서 누가 전도를 했건 누가 어떻게 이끌어서 교회 와서 설교를 들었는데 예수님이 동정녀 탄생이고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고 부활하고 승천하시고 내 죄를 대속했다고 하는 교리를 들을 때, 여러분이 그것을 믿게 될 때 여러분이 이해력이 좋고 포용력이 좋고 그냥 늘 마음이 넓어서 그것을 잘 믿었다고 생각하면 오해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이 잘 믿은 게 아니고 여러분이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창세전에 구원 얻을 자를 작정했는데 그 작정에 여러분들이 들어있고 여러분은 복음이 들어올 때 성령으로 말미암아 역사하여 믿게 되었더라. 아멘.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어서 구원 얻었는데 하나님은 나를 구속을 위한 사건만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믿은 내가 잘했다가 아니라 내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게 성경의 증언인 걸 여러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를 깨달은 사람의 반응이 뭐냐면 바로 기쁨이고 말씀을 찬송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들은 제일 먼저 이 은혜를 알아야죠. 뭐가 은혜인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를 죄인에게도 불구하고 예수 믿음으로 의롭다함과 생명을 주었다. 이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 여러분 분명히 아시고요. 일단 알아야 됩니다. 은혜 가운데 살면. 그 다음에 뭐예요? 은혜를 가운데 사는 사람의 특징은 그 은혜가 생각하면 너무나 기쁘고 즐거우니까 항상 기뻐하라가 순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다른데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뭐 이런 말씀을 할 때 첫 그 말씀에 대해 어떤 느낌이셨어요?
이거 실현 가능한 명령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어떻게 사람이 항상 기뻐할 수 있지? 날마다 나에겐 고민과 염려되는 문제가 있고 슬픔이 있고 아플 때도 있고 병들 때도 있고 별의별 일들이 많은데 어떻게 항상 기뻐해? 말은 좋지만 이게 실현 가능해? 이렇게 생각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 은혜를 생각해 보면 아, 가능도 하겠다. 왜? 이 세상의 가장 큰 일이 죽음이잖아요. 물론 수고하고 슬프고 힘든 일이 있는데 바로 이 은혜는 이 죽음을 극복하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능가하고 압도하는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영광을 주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복음을 전하다가 쫓겨나고 매맞고 그래도 이 사람이 성령과 기쁨이 충만하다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까? 마지막 구절이 뭐예요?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다라고 끝나지 않아요? 박해받아 쫓겨나도 하나님이 주신 이 의롭다함과 생명을 얻는 이 은혜가 모든 슬픔과 아픔을 압도하고 능가하고 다 덮는 그런 기쁨의 이유가 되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사람은 그냥 기뻐요. 누구를 봐도 사랑스러워요. 그리고 무슨 일을 겪어도 참아내고 너그럽게 용서할 수 있어요. 아니, 나를 그냥 알지도 못하고 저렇게 비난의 말을 누가 누가 했다고? 아니, 그럴 수가 있어? 화가 나지만 딱 보면 그래, 그럴 수도 있지. 내가 하나님 앞에선 더한 죄인이잖아. 예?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큰 용서를 받았느냐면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회개하고 회개하고 회개한 그 죄를 그 다음에 져요, 안 져요? 또 짓잖아요. 예? 날마다 회개하고 안 하겠다고 날마다 해도 날마다 짓는 죄성 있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염치 없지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용서하고 의롭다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은혜를 생각하면 나에게 한 번 잘못하고 나에게 말 잘못했다고 그걸 그냥 품고 미움 가운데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를 알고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의 특징은 첫째, 기쁨이 있고 그 다음에 너그러운 용서의 사람으로 바뀝니다. 여러분, 은혜를 다 알고 계시죠? 그러면 그 은혜 가운데 사는 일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기뻐하시고 그리고 그 은혜 때문에 누구를 용서하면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하는데요. 우리 이 가사를 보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한다.
내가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했다. 이렇게 돼요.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하니까 나의 삶은 변합니다. 어떻게 해요? 기쁨으로 너그러운 온유한 사람으로 바뀐 거죠. 아직도 화를 내는 사람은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은혜를 안다고 은혜 가운데 사는 건 아니거든요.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내 삶이 은혜 가운데 사는 삶으로 바뀌게 도와주시죠. 우리 그런 마음 가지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